안녕하세요. 도시전원입니다. 오늘은 키위 수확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마당에 키위나무, 암나무, 순나무 이렇게 두 그루를 심어놨더니 해마다 키위가 열립니다. 키위도 해가리를 하더라고요. 올해는 좀 달렸다가 내년에는 좀 쉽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키위를 앞마당에도 심고 또 뒷마당에도 별도로 심어서 해마다 키위를 수확한다고 합니다. 저희는 두 그루를 아치형의 틀을 만들어서 그 위에 키위나무 두 그루를 심었는데 이렇게 탐스럽게 선물을 줍니다. 오늘은 키위 수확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이 중에 하나를 따서 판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쉽게 밑에 있는 하단에 있는 것을 하나 따가지고 한번 갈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내부가 어떠한 상황이 지금 되고 있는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집 키위는 골드키위인데요. 키위나무를 키울 수 있는 적정한 환경은 기온이 중요하고 연중 강수량도 매우 중요하다고 그러는데요. 기온은 영하 십이 도 이하까지 떨어지지 않는 지역이 좋다고 합니다. 저희 전라북도 군산시, 여기는 우리나라에서 중부 정도에 좀 해당하는 지역이죠. 제가 십 전에 키위나무 두 그루를 심었는데요. 지금도 계속 기온이 올라가면서, 한반도의 기온이 올라가면서 사과의 재배 지역이 지금 대구에서 강원도까지 올라갔다고 그러지만은 이곳에 제가 키위나무를 심어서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았습니다.
괜찮은 것 같고요. 기온적으로 십이 도 이하가 내려가게 되면은 어린 유아목에서는 동사의 위험도 있고요. 또 실제 죽, 성장기에서 죽지는 않았다고 하더라도 또 추위에 가-, 약하기 때문에 발아기나 또한 성숙했을 때 그 맛에 좌우하는데 큰 영향을 줄 수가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온도가 중요하고요. 또 강수량도 매우 중요하다고 그럽니다. 연중 강수량이 천삼백 밀리미터 정도 되어야 한다고 그러는데요. 어, 뉴질랜드 같은 경우는 평균적으로 월 백 밀리미터, 백이십 밀리미터 정도 이렇게 꾸준하게 오는데, 저희 같은 나라는 작년과 올해 비교해도 많은 차이가 있었죠. 작년에는 큰 가뭄이 전국적으로 있었는데요. 그럴 때는 비가 물이 많이 부족한 실정이 되어 있죠. 올해는 그럭저럭 그래도 비가 많이 왔는데요. 강수량에 따라서 다래의 열매 당도나 탄수화물의 품질에 많은 영향을 준다는 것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참 다래는 사월 상순경부터 발아기를 시작해서 십일월 초나 중순까지 수확을 하게 되는데요. 첫 서리가 빨라지는 곳이나 이 기간이 잘 맞지 않는 지역은 재배 지역으로서는 좋지가 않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수확의 시기가 제일로 적정한 것은 첫 서리를 약간의 맞았다든가 두 번째까지 된서리가 오기 전에 수확하는 것이 아주 좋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키위가 수확하려는 준비가 됐을 때와 외부에서 서리가 내리기 전에 그런 타임, 골드 타임이 무척 중요한데요. 그래서 기후나 또는 강수량에 따라서 키위의 품질은 영향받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고 합니다. 예, 키위는 수확을 한 다음에 후숙이 진행되는 과실인데요. 후숙이라는 것은 채취를 한 다음에 바로 먹기도 하지만 그래도 제일로 이 과일을 먹기에 제일로 좋은 상태를 만들어서 먹을 수 있는 것은 후숙이라고 하네요. 상온에서 이 일에서 일주일 정도 보관하게 되면은 다래가 신맛이 덜해지면서 단맛이 나면서 드실 수가 있는데요.
키위의 수확 적기는 과실 내의 전분 함량이 최고 수준에 달했다가 약간 감소되고 전당이나 환원당이 증가되는 시기라고 하네요. 그래서 시월 중순 이후 십일월 초까지 수확의 적기를 보고 있고, 과실의 당도가 육 점 오에서 칠 정도 됐을 때 가장 좋은 적기라고 합니다. 키위를 수확하기 위해서 한 나무에서 하나에서 네 개 정도를 채취하고요. 또 그 과원에서 열 개에서 스무 개 정도 건강한 키위를 채취를 해가지고 반을 잘라서 그 안에 씨의 상태를 보고 또 주변의 색깔들을 보고 또 그것을 입으로 먹어봐서 적당한 당도가 있는 것을 확인한 다음에 수확의 시기를 판가름하게 됩니다. 작년에 내가 십일월 일일에 수확을 했다. 올해도 십일월 일일에 수확을 해야겠다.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요. 작년에 십일월 일일에 수확을 했다고 하면 올해에는 꼭 또다시 테스트를 해서 그것을 결정하고 수확하는 것이 좋다고 하는데요. 그것은 일 년 농사이기 때문에 기후 변화나 주변 환경의 영향에 따라서 키위의 상태가 그때그때마다 달라지기 때문에 상황에 맞는 판단을 해서 수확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오늘 테스트를 해가지고 수확의 시기가 적당하다고 맞았을 때는 수확을 하겠지만, 그렇지 않았을 때는 일주일 후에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서 조건이 맞게 되면 그때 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예, 역사적인 아, 시간을 한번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가운데를 먼저 자르는데요. 아, 좀 단단하네요. 저희 집이 골드키인데요. 씨는 아, 새까맣고요. 즙도 많이 있는 것 같고요. 아, 키위 특성상 바로 따서 드실 수 있는 게 아니고 보통 상온에서 이 일에서 칠 일 동안 후숙을 해서 드시는 건데요. 바나나나 뭐 감 뭐 이런 것들도 같은 후숙의 원리죠. 바로 드시는 것보다 좀 나중 드시는 게 맛이 좋은데요. 키위 같은 경우는 처음에 드시면은 신맛이 강해서 드실 수는 있겠지만, 어, 신맛이 강해서 드시, 많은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드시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고요. 이렇게 따가지고 한 일주일 이상 정도 후숙을 하게 되면은 더 맛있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색깔은 그리 나쁘지가 않네요. 씨도, 어, 새카맣고, 이 시기를 너무 늦추게 되면은 이 가운데 있는 이 시-, 이것이 심이, 아, 우리 뭐 가끔 무슨 심이 생긴다 뭐 그런 얘기를 하는데, 고구마도 심이 생겼다 뭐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 안에, 어, 그런 것들이 생길 수 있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수확의 시기를 너무 빨리 해도 안 되고 또 너무 늦게 해도 그런 것들이 생기기 때문에 안 좋죠. 그래서 적기를 빨리 판단해서 하게 되는 것입니다. 참고로 조건이 안 됐다 했을 때는 한 일주일 후에 다시 한번 절개를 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고 수확의 시기를 결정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했는데 이제는 한번 도구를 통해서 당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색깔은 그리 나쁘지는 않는데요. 그, 와, 즙이 엄청 많네요. 아주 좋습니다. 지금 상태로는 바로 해도 될 것 같은데,
참다래 보관법을 한번 알아보겠는데요. 통풍이 잘 되고 서늘한 곳에 보관하는 것이 기본이지만, 그러나 제일 좋은 적정한 온도는 영 도라고 하네요. 보관하기 위해서 선행되어야 하는 것이 뭐냐면 좋은 다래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다래를 수확할 때 농원에서는 두 번에 걸쳐서 수확을 하게 되는데요. 처음에는 건강한 상태가 양호한 것을 먼저 첫 번에 수확을 하고요. 그 두 번째로는 좀 흠집이 있다든가 모양이 안 좋다든가 이런 것을 선택을 하고 수확을 한다고 그럽니다. 그것은 처음 좋은 상태, 어, 양호한 키위에 나쁜 키위의 영향이 영향을 주기 때문에 그것을 어, 나눠서 수확을 한다고 그러는데요. 우리가 후숙을 했을 때 그냥 이 일에서 뭐 칠 일 정도 그냥 방치해 두면은 후숙이 되지만, 이것을 더 빨리 하고 싶을 때는 거기에 귤 껍질이나 또한 사과 껍질 이런 것들을 사과를 반쪽을 넣어서 한다든가 해서 거기에서 나오는 가스, 에틸렌 가스를 이용해서 빨리 봉지에 넣게 되면은 후숙이 빨라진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빨리 먹을 수가 있는데요. 많은 저장을 했을 때는 그냥 서늘하고 이런 곳에 놓게 되고, 또 더, 어, 좋다 그러면은 냉장에 보관을 하게 되면 이 후숙이 정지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두고두고 먹으려고 했을 때는 상온에 놔두게 되면 말랑말랑해지면서 거기서 선택을 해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예, 백 그램이 채 안 되는 키위에는 많은 비타민, 무기질, 단백질이 있는데요. 이노시톨이라는 이 성분은 음, 우울증 치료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아미노산인 아르기닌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것은 어, 혈관 확장제 역할을 또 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우울증이 있는 환자나 또 남성들의 성기능 개선을 위해서 쓰이기도 한다니까. 키위는 식이섬유가 사과의 세 배 이상이라고 그러네요. 그래서 한때는 일본에서 키위 스키너트라는 신조어까지 등장해서 다이어트 식물, 식품으로서 인기를 얻었는데요. 키위는 그린 키위, 골드 키위, 레드 키위가 있는데, 적으로 본다고 하면은 그린 키위가 탄수화물이나 열량이나 식이섬유에서 모두가 앞서갑니다. 그렇지만은 대중적인, 어, 선호하는 것은 골드 키위인데요. 신맛은 약하게 하면서 단맛을 강조한 것이 골드 키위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열량적이나 무기질이나 탄수화물은 그린 키위가 앞서지만은 엽산이나 또한 비타민C, 비타민 E는 골드 키위가 좋다고 합니다. 아, 여자들에게 좋은 소식인데요. 키위의 가용성 식이섬유는 변비를 개선하고 그로 인해서 우리 몸에 검버섯이나 잡티를 제거를 해주는 역할을 한다고 그러네요. 또 그러한 성분들이 많이 있는 것은 껍질면에 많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키위를 드실 때 반으로 잘라서 숟가락으로 어, 떠서 이렇게 드시는데, 더욱더 효과를 보시려고 하면 껍질에 가깝게 많이 떠가지고 드시는 것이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다고 합니다. 오렌지의 두 배에 달하는 비타민씨가 있고 사과의 여섯 배보다 많은 비타민 E가 있다고 합니다. 과일 중 가장 풍부한 엽산, 그리고 칼륨, 칼슘, 무기질이 다량으로 함유되어 있어서 당뇨병 환자들에게 염분을 섭취하는 데 제한을 받는 당뇨병 환자들에게도 좋은 식품이라고 합니다. 기형아 출산을 예방하기 위해서 엽산 보충제를 복용한다고 그러네요. 그래서 엽산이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네, 키위에는 단백질 분해 효소인 악티니딘이 함유되어 있어서 고기를 절일 때에 약간의 첨가로 고기의 질을 연하게 할 수가 있고요. 또 우리가 고기를 먹은 다음에 소화력을 높이기 위해서 키위를 또 식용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 지혜가 있죠. 그 씨앗에는 많은 영양소가 있지만 또 우리가 키위를 믹서기에 넣어가지고 갈게 되면은 그 키위 안에 있는 씨앗에 안에 있는 신맛이 나오게 된다고 하는데요. 우리가 주스를 만들 때 필요한 지식이다라고 생각됩니다. 키위가 성장할 수 있는 좋은 온도는 영하 십이 도 이하가 내려가면 안 되는데요. 우리나라는 십이 도도 내려가죠. 그래서 우리가 정원에서 심는 많은 나무들이 어렸을 때는 이렇게 동해에 취약하기 때문에 나무에 볏짚을 씌워줘서 보호하는 것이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정원에 나무가 심겨져 있는데 그 나무 우리가 눈을 제설을 한다고 하면서 그 나무를 이렇게 밑둥을 덮어버리면 거기가 동해 입을 수 있는 확률도 많고요. 특히나 이런 것도 제설 작업을 했을 때는 나무에다가 이렇게 쌓아놓는 것은 자제를 하는 것이 좋은 지혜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키위 수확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알면 알수록 좋은 결과를 만끽할 수 있는 좋은 시간들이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배운 대로 키위 수확을 판별하고 해서 앞으로 또 키위 나무가 없으시다면 한번 심으셔서 그 결과물을 한번 만들어 보시기를 바랍니다. 추천드립니다. 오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